여기는 태국. 예, 하노이 일정 마치고 방콕으로 왔어요. 어, 이번에 원래 터키 갈라 그러다가 계획이 틀어지면서, 어, 계획이 틀어지면서 방콕으로 또 오게 됐는데, 방콕을 행 항공권을 끊을 때 제가 또 봤던 게, 어, 전에도 그 코스로 많이 다녔거든요. 이렇게 중간에 어디 들렸다 오면 좋잖아요. Stopover. 예, 그래서 이번에도 stopover로, 음, 하노이 stopover 삼 박 하고 이제 방콕 왔죠. 내일은 아마도 딴 지역으로 이동할 겁니다. 오늘 하룻밤만 예약했어요. 어, 오늘 아침에 바빴어요. 아침에 짐도 싸야 되지. 그 다음에 어, 숙소 예약했지. 오, 숙소 오늘 예약했거든요. 오늘 점심 먹고 나서 했나? 그런데 나 오늘 오전에 다섯 끼 먹었어요. <laughs> 진짜 어마무시한 날, 날이었네요. 근데 나 또 기내식이 다행히 간단하게 나와서 기, 기내식. 예. 먹는데 제 옆에 있는 분이 기내식을 안 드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순간적으로 헉, 그거 저 주세요. 그럴 뻔했어요. 예. <laughs> 기내식 두 번, 두 그릇 드신 분들도 있죠. 저는 몇 번 있어요. 예, 기내식 두 번 먹은 거 재밌어요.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평생 그냥 생각만 하지 마시고 한 번씩 이렇게 저질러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베트남에서 이번에 어, 사실 도전해보고 싶었던 게 음, 껌랑이라 그러죠. 껌랑. 아, 이제 베트남어 이제 몇 가지는 알아요. 어, 껌이 밥이고, 껌랑 그러면 알에이엔지 쓰나? 어, 껌랑 그러면 볶음밥이잖아요. 자꾸 이렇게 이, 저절로 외워지네. 예, 좋아하는 거니까. 음, 그래서 볶음밥을 먹고 싶었는데 먹을 시간이 있어야지. 맨날 바쁘잖아요. 뭐, 먹을 게 너무 많고 막 그래서 먹어야 될 게 너무 많아서 이번에 베트남 볶음밥은 못 먹었지만 볶음밥 하면 또 역시 태국 볶음밥이 진짜 아닌가요? 그래서 오늘 어, 여기 식당은 어디냐면 수다 식당이에요. 수다 식당. 어, 한국 사람이 만든 것도 아닌데 수다 식당. 여기 수다 할머니 저쪽에 계시거든요. 할머니가 저 알아보시네요. 어, 오랜만에 왔다고 막 그러시던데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여기 예전에 저 여기 스쿰빗 소이 십일에 살을 때, 그때가 벌써 십이 년 전인가요? 어, 그때는 여기 수다 식당 자주 왔었거든요. 할머니가 기억을 하시네요. 어, 오늘은 숙소를 여기 스쿰빗에다 얻었어요. 왜냐면 내일 아, 어, 일정이 <laughs> 이쪽 스쿰빗에서 시작해야 좋은 일정이 몇 개 있어서 궁금하시죠? 어, 안 가르쳐 드릴 거예요. 이번에는 철저히 베일에 쌓인 어, 그런 일정을 진행. 별건 없는데, 예, 별건 없는데 그래도 음, 미리 다 알려드리면 재미없잖아요. 그리고 오늘 볶음밥 먹으면서 태국 그 베트남 맥주는 다 안 됐었잖아요. 수십 병을 해봤는데 다 안 됐는데 오늘은 태국 맥주는 뻥소리가 나지 않을까 해서 숟가락 챙겨가지고 왔어요. 어, 여기는 고양이, 어, 쟤, 쟤도 원래 있던 애인데 고양이가 전에 이, 전에보다 살이 엄청 쪘네. 예. 하여튼간에 여기 수다식당 없어졌을 줄 알았는데 저녁에 배고파서 저쪽에 야시장도 있더라고요. 야시장, 해산물 야시장. 근데 거기는 일단 혼자 먹기 좀 부담스럽죠. 뭐 세, 생선구이나 이런 것도 하나 시키면 크니까. 그래서 있고, 어, 저 아줌마 진짜 기다리시네. 저기 <laughs> 입구에 로티 아주머니가 아까 있길래 제가 아, 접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끝나요? 어, 지금 끝날라 그랬는데 해줄게 해줄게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아니 됐고 나 밥 먹으러 왔다고, 밥 먹고 그 다음에 디저트로 먹으려 한다 했더니 기다릴게. 어, 집에 안 가고 기다린다고. 부담 백 배예요. 그래서 농담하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진짜 집에 가려고 아까 주섬주섬 챙기고 있었는데 다시 지금 탁 앉아 있는 거예요. 뭐지? 로띠 왠지 한 두세 그릇 팔아드려야 될 것 같은 부담감을 막 느끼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로띠도 또 태국 왔을 때 어, 기회 있을 때 먹어야죠. 음, 로띠도 한 번에 여러 그릇 먹은 적 없는데, 아씨, 쏨땀 쏨땀 아, 쏨땀 쏨땀 타이능 갑 펫 펫 닌너이 갑 갑 갑자기 생기가 돌죠. 어. 아치, 원래 볶음밥만 한 그릇 먹으려고 하는데 쏨땀. 근데 볶음밥 먹을 때 쏨땀이 또 있어야 더 행복하죠. 어. 아, 이러면 일이 점점 커지는데, 어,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볶음밥 한 그릇 딱 먹고 나가려는데 지금 쏨땀이. 아, 이러다 또 텀만꿍까지 시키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텀만꿍은 근데 지난번에 그 꽝 시푸드 아닌데 거기 무슨 seafood였죠? 어, 지난번에 먹은 그 집이 팔람, 팔람씨에 있는 거. 거기가 텀만꿍이 너무 괜찮아서 그 집만큼 잘 나오진 않을 텐데 여기가. 여기도 옛날에 텀만꿍 자주 시켜 먹었거든요. 여기 텀만꿍 되게 조금 나와요. 아, 작아요. 이렇게 작아서 음, 시켜볼까? 그건 이따 봐서. 음. 일단은 오늘 그래서 아침에 오전에 다섯 끼를 먹고 나니까 기내식 간단하게 먹고 저녁을 아직 안 먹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어, 열 시 이십 분인데 저녁, 음, 저녁 좀 거하게 먹어도 되지 않을까? 아, 점점 <laughs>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데 일단 볶음밥이랑 쏨땀 먹다가 필 꽂히면 주문하는 걸로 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거, 아, 이거 한가할 때 해야 되겠다. 아, 리, 리오 กับซิงราคาเท่ากันใช่ไหมครับ อ่า ซิงหนึ่งครับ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면 알아들으시는 분도 있지 않나요? 예. 요즘은 워낙 태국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뭐 물어봤냐면요. 아니, 딱 봤는데 비, 여기 세 가지 맥주가 다 있거든요. 싱. 아씨, 따가지고 왔어. 어떻게 내가 따야 되는데. 아씨, 아 진짜, 아, 욕 나올라 그래. 아, 이걸 어째. 아, 이걸 참 어쩌죠? 한 그릇, 한 병 더 마셔야 되나? 아, 이거 내가 딸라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이걸 어째. 에이, 그래서 저 언니는 좋은 의도로 해준 건데 그렇다고 거기다 대고 뭐라고 할 수는 없고. 이건 근데 얼음은 안 주고 컵을 주면은 이걸 컵을 얼음을 왜 안 줬지? 어? 볶음밥 나왔어요. 보이나? 이렇게 하면? 보이죠? 예, 볶음밥. 요거 어, 뿌링 남플라까지 얹어서 나왔습니다. 비주얼이 일단 괜찮은데 맛도 맛있을 거예요. 옛날에 김혜자 선생님이 그러셨죠. 기억하시나요? 굳이 해야 되나? <laughs> 그래, 이 맛이야. 어, 맞아. 딱 이 맛이잖아요. 음. 이렇게 불맛이 딱 나야 되는데 한국에서 저는 불맛 내는 거를 간장으로 내는 거밖에 몰라서 간장으로 불맛을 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짜지잖아요. 그죠? 간장으로 불맛을 내니까. 아, 맥주가 맛있긴 한데 어, 이거 뽕따 어떻게 해. 아, 두 병 마실 자신 없는데. 하여튼간에 맛있습니다. 아, 쏨땀 나왔다. 쏨땀. 쏨땀 나왔어요. 아, 이거, 이거는 밤에 보지 마세요. 어, 밤에 보시면 참 안 올 것 같아요. 맥주. 베트남에서 가면 맥주를 되게 많이 먹잖아요. 근데 베트남 가면 맥주를 많이 먹는 이유가 싸서. 중국 가도 맥주 엄청 먹거든요. 중국하고 베트남하고 다 맥주가 워낙 싸니까 거의 뭐 맥주로 본전 뽑는다 그러면서 많이 먹는데, 맛으로 따지면 사실 베트남 맥주보다는 태국 맥주가 한 수? 두 수? 한참이죠. 음. 쏨땀 먹어야 돼, 쏨땀.
마치 저 주인 할머니가 제 입맛을 기억하시는 것처럼 맵기나 신맛 정도를 딱 제 입맛에 맞췄어요. 몰라, 초창기에 제가 태국 생활 시작할 때 먹던 맛이라서인지 몰라도 제 입에 딱 맞아요. 아, 수다식당 진짜 여기 올 생각도 안, 안 하고 있었는데 저녁 원래 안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안 먹고 아까 좀 전에 마사지 받고 그냥 잘라 그랬는데 마사지 받다 보니까 어, 마사지, 발 마사지 받는데 소화가 쑥 되는 거예요. 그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마사지 받으면 소화 안 되던 거 갑자기 쑥 내려갑니다. 그래가지고 마사지 받다가 밥 생각이 나가지고 오게 됐는데 잊을 수 없는 또 한 끼가 되겠네요. 아, 너무 행복해. 근데 여기 열 시 반에 아, 여기 아저씨, 아드님도 저한테 인사하시네. 여기 할머니가 여기 수다식당 사장님, 그, 그 집 아들. 그 집 아들? 어, 그 아들. มีทอดมันกุ้งไหมครับ ทอดมันกุ้ง ไม่มี 다행이에요. 분위기상 다 이해하시지 않았을까요? 이번 건 통역 안 해드릴게요. 음, 분위기상 그냥 때려 맞춰보세요. 그리고 정 궁금하시면 댓글로 달으시면 제가 답, 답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황으로도 아실 것 같은데. 음. 어쨌건 간에 근데 로띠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완전히 이렇게 꽉 채워서 먹으면 안 되겠다. 좀 로띠 들어갈 자리는 남겨놓고 먹어야겠어요. 전 이제 먹을게요. 먹고 자야지. 아, 수다식당 정말 어, 예, 예전에 그 명성대로 맛있네요. 원래 제가 배고, 배가 고팠거나 아니면 태국 음식이 너무 고파서 너무 과장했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저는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아, 그래서 다 먹고 이백칠십 밧 나왔네요. 볶음밥 하나, 쏨땀 하나, 그리고 비아싱, 컷 야이.
어, 쿼 야이가 백십 바트였으니까 이백칠십에서 백십 바트 빼면 백육십 바트. 백육십 바트면 어떻게 될까요? 사십, 백이십일까? 백하고 육십일까? 몰라요. <laughs> 안 물어봤어요. 뭐 조금 바가지 써도 괜찮아요. 어, 이백칠십 바트 한 만 원 정도 되는 돈이니까. 요 자리에 아까 쏨땀, 아 쏨땀이란다. 저기 아주머니 있었거든요. 로띠 아주머니 가셨어요. 나는 그래서 로띠 먹으려고 로띠 먹을 자리 비워놨는데 어떻게, 주스는 별로 안 땡겨요. 예. 석류 주스랑 뭐 패션 후르츠랑 있는데 별로 안 땡깁니다. 어, 여기가 바로 어, 터미널 이십일 건너편이에요. 음. 스쿰핏 로드. 삼 개월 만에 왔는데도 이렇게 반갑죠. 예. 예전에 저 다니던 회사가 여기 바로 근처에 있었어요. 그래서 어, 사, 처음에 방콕에 정착할 때 집도 스쿰빗 소이 십일에 있었고 회사도 여기 바로 아속에 있었고, 그래서 음, 요 지역이 정감이 굉장히 가죠. 예, 그래서 저, 지난번에는 카오산에 묵었으니까 요번에는 요쪽에 묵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건 간에 고맙다 그래야 되겠네. 어, 로띠 아주머니한테. 로띠, 로띠 아주머니 덕분에 저녁에 과식을 이미 하긴 했지만 그래도 심한 과식을 하지 않고 잘 수 있게 돼서 어, 다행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푹 자고요. 내일 또 일어나서 또 새로운 영상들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